오케이. 앞번호 때에서 풀이가 좀 깔끔했으면 하는데. 보자. 반지름 길이가 오, 동경 오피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는데 사인은 음수인데 요게 지금 각 봐봐. 거기에다가 이분의 파이를 더 더했더니 구십 도를 더 더했더니 뭐가? 사인이 양수가 됐어. 그죠? 사인이 음수일 수 있는 지역은 몇 사분면이에요? 삼 또는 사예요. 근데 얘가 삼 사분면이면 얘는 구십 도를 움직여야 되니까 사 사분면이 되잖아. 그럼 사 사분면에서 사인은 양수가 될 수 없잖아. 이해 갔어? 얘가 삼 사분면이면 구십 도를 더했을 때 사 사분면이 되면 다시 음수가 돼야 돼. 맞지? 그래서 이때 세타가 누구다? 제 사 사분면이어야 요놈이 제 일 사분면 각이 되죠. 맞지? 그래서 이렇다. 그러니까 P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을 때 요거 가지고 좌표를 구하면 된다. 맞죠? 너희가 사인 세타 삼각함수의 정의인데 이건 누굽니까? R분의 Y좌표예요. 표현합시다. 여기 원점이 있습니다. P는 사 사분면에다가 찍으면 되는데 저기 지금 보면은 누구잖아? 오분의 마이너스 사. 반지름은 음수가 될 수가 없으니까 y좌표가 마이너스 사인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적당히 B에 y좌표를 마이너스 사라고 잡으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버렸을 때 여기 반지름이 얼마잖아? 오잖아. 그럼 여기가 사면 여기가 얼마가 되죠? 삼이 되겠죠? x좌표는 삼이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때 이제 각 세타의 표현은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지죠. 이렇게 되죠. 양의 방향. 이게 때때로 삼각함수 정의로 표현되면은 완전 이해를 못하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짚고 넘어간다. 그치? 그래서 삼 마이너스 사를 더해라. 이런 문제야. 구 번. 절대값이 두 군데 나왔는데 각자 풀면 되죠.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풀면 좋지 않을까 싶어. 첫 번째, 이제 얘부터 처리하면 좋을 거 아니니, 그지? 얘부터 순서대로 그냥. 어, 그래서 에이오가 양수다 이래놓고 풀면 되겠죠? 네. 그럼 에이오가 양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에이오. 그 다음에 더하기 육이 에이 칠. 여기서 이제 여섯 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을 빼면 공차가 몇 개 남는다? 두 개 남는다. 맞나요? 그럼 최종적으로 난 여기서 공차가 얼마다? 삼이다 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얘를 추가적으로 처리를 해야 돼. 맞나? 그럼 이 상태에서 기역 제가 에이 사 빼기 팔이 누구인 케이스? 에이 팔인 케이스와 니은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에이 사 플러스 팔이 에이 팔인 케이스. 케이스 두 가지 나눈 거죠. 그죠? 그럼 이때는 얘들아 봐봐. 넘기면 마이너스 팔이 여덟 번째 항에서 네 번째 항 빼면 공차가 몇 개? 네 개 남잖아. 그런데 여기서 공차가 삼이라고 했는데 여기 공차는 얼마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공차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는 없잖아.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무슨? 이해 갔어? 여기 봐라. 아, 너희가 이런 거를 실전에서 처리를 잘했으면 좋겠어. 등차 중항을 쓸 수 있는가 없는가. 그죠? 네 번째 항이랑 여덟 번째 항의 항 가운데 누굽니까? 중점, 여섯 번째 항. 그지? 얘는 여섯 번째 항 두 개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여섯 번째 항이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사라고 말할 수 있어. 얘가 정답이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반영하면 에이 구는 여섯 번째 항에다가 공차 세 개 더한 거고요. 열두 번째 항은 여섯 번째 항에다가 공차 여섯 개 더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 풀라고 다시 또 첫 번째 항 구하고 이러는 것보다 바로 이렇게 돼요. 여섯 번째 항이 얼마였다고? 사. 공차는 얼마였다고? 삼. 공차는 삼, 육에 십팔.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이해 갔습니까? 여기서 정답이 안 나왔으면 에이오가 음수인 경우로 들어갔겠죠? 십일 번도 맞춰야 되는 거예요. 풀어서. 이것도 있잖아. 풀이가 깔끔해져야 돼.
자, 저기 있는 n을 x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주기가 얼마인가요? 주기가 얼마인가요? 십사가 되겠죠? 주기는 십사인데 그림을 어디까지 그려야 돼? 백까지 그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주기성을 이용해야 돼. 근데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얘가 십사의 배수면 딱 떨어지는데 백이 십사의 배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백은 결과적으로 십사의 배수, 십사 곱하기 칠 하면 구십팔이죠. 구십팔에다가 이만큼 더 더한 걸로 짜투리가 남아. 짜투리 남는 거에서 뭔가가 나올 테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그려야 돼. 내가 여기서 사인을 그릴 거거든? 그럼 사인을 그렸다고 치자. 됐지? 그럼 여기가 얼마야? 십사. 아까도 얘기했지만 구십팔까지 그릴 수는 없잖아. 그래프가. 됐지? 그리고 마지막에 누구만 추가적으로 표현하면 될 것 같아? 구십팔부터 백까지. 그쵸? 이해 갔어요? 어. 그럼 지금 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칠입니다. 그럼 너희 생각에 구십팔에서 이만 더 가면 되니까 이쪽에 있겠죠? 일, 이. 그죠? 이해 갔어요? 그래서 구십팔인데 여기 구십구 있고 여기 백 있고 요 정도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면 그래프는 끝. 자, 그 다음에 a의 n제곱근 가운데 실수인 거 따질 때 가장 중요한 건 정의를 활용하는 거야. 뭐냐면 a의 n제곱근을 뭐라고 부른다? x라고 부른다. 그래서 a의 n제곱근인 실수가 여러 개 있을 텐데 그 중에 음의 실수, 걔가 주어인 거야, x. 문제는 이제 저 x가 앞에 나올 수도 있고 뒤에 나올 수도 있는데 a의 n제곱근을 x라고 하자. 그죠? a의 n제곱근인 어떤 실수를 x라고 하자. 우리가 이렇게 쓰면 반드시 식은 x의 n제곱은 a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되겠죠? 그래 놓고 나서 n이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로 나눠서 풀면 된다고. 이해가지? 자, 첫 번째, n이 홀수야.
그럼 너희 한번 생각해봐봐. 음수에다가 홀제곱하면 부호가 뭐가 나오니? 홀수가 나오잖아. 음수의 홀제곱은 음수잖아요. 음수의 홀제곱은 음수가 나와야 되니까 요렇게 성립해야 돼요. 맞죠? 그럼 너희가 따져주면 돼. 야, A가 저 사인 얘기하는 거다. 저 사인 값이 뭐가 나오는 거? 음수가 나오는 거. 자, 사인 값이 음수가 나오는 지역은 이 지역입니다. 그죠? 저 지역에 n이 홀수인 것만 골라봐. 그러면은 칠과 십사 사이에 홀수가 누가 있니? 구, 십일, 십삼. 딱 몇 개가 있지? 세 개가 있는 거야. 근데 얘는 한 주기에 몇 개가 있는 거고 세 개가 있는 거고 총 주기가 몇 배가 되잖아. 일곱 배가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세 개씩 일곱 배. 그 다음에 쌤 구십팔부터 백까지는요. 여기는 관심이 없어. 왜? 양수인 지역. 그래서 스물한 개예요. 두 번째, n이 짝수야. 야, n이 짝수면 음수의 짝제곱은 부호가 뭐가 나와야 돼? 양수가 나와야지. 맞아? 그러니까 양수인 지역이니까 여기랑 여기야. 됐죠? 그 중에서 누구를 골라야 돼요? 짝수를 골라야 되니까 구십구 탈락, 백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짝수를 고르면 이, 사, 육 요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이부터 포함되니까 그럼 우리는 뭐라고 말할 거냐면 야, 이, 사, 육 세 개가 한 주기에 들어가 있는데 주기가 일곱 번 반복이 되는 거고 맨 마지막에 백은 자기 혼자 추가가 되잖아. 이게 백이야, 백. 그래서 총 개수는 몇 개입니까? 이십이 개. 사십삼. 됐죠? 그 다음에 십삼 번 할게요. 십삼 번 좀 어려웠어요. 십삼 번은 무조건 오답이 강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설명을 해줄 건데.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구조적으로 문제를 이해해야 되거든.
이것도 너희가 평소에 잘 안 하는 표현일 수 있는데 있잖아. 여기에 나와 있는 조건을 내가 잘 보이게끔 정리해줘야 돼. 자, 선분 에이비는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요. small c, 각 C와 마주보는 변이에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렇게. 이렇게 적어야 정리가 잘 돼. 선분 비씨는 뭐야? small a, 각 A랑 마주보는 변이야. 이렇게 조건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일곱 배 에이씨는 small b, 사인 누구는 A는 뭐라고 했습니까? small a, 아, 선분 에이씨는 small b. 조건이 이렇게 다 주어진 거지. 자, 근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니까 large R을 구하는 겁니다. 당연히 마무리는 뭘로 들어가는 거죠? 사인 법칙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치? 그럼 자, 생각 잘해야 돼. 지금 이 조건식에서 내가 모르는 값은 두 개예요. 뭐냐면 B의 값을 모르고요. sin A 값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할 수 있다라면 지금 이거를 여기 집어넣는다고 해서 뭔가를 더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추가 조건식을 하나 더 만들어서 연립해서 얘네들을 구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되는데, 응? 포인트가 뭐냐면 어쨌든 제일 마지막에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해야 되는 거야. 사인 법칙 써야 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푸는 게 가장 쉬운지를 생각을 해야 돼. 봐봐. 그러니까 얘랑 얘랑 반드시 둘 다 구할 필요가 없어. 왜 그러냐면 지금 변길이 알고 있는 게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잖아. 그럼 내가 사인 법칙 쓸 때 사인 A를 알거나 사인 C를 알면 사인 법칙을 바로 쓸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하겠니? 근데 여기 지금 사인 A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사인 A의 값을 뭐 한다면? 구한다면 이알은 사인 A분의 small a 집어넣어서 끝나는 거야, 그냥. 맞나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는 거야. 이해하겠니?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나는 누구를 구했으면 좋겠니? 사인 A를 구했으면 좋겠니? 그러기 위해서 얘네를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조건식이 있냐는 거야. 어? 얘네들 이용해서. 너희 근데 생각 잘해봐봐. 내가 여기서 사인 A를 구한다는 건 B의 값을 구해서 대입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B를 뭐 할 수도 있잖아? 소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어쨌거나 B의 값을 구하건 B를 소거하건 B랑 사인 A랑 같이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근데 얘네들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 식은 코사인 법칙밖에 없거든요.
근데 코사인 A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사인 A로 바꿀 수 있어요. 왜냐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인다는 걸 이용해서. 그래서 코사인 A는 얼마입니까? 두 배의 비씨, C는 이 루트 이, B의 제곱, C의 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와 얘를 연립해서 B를 소구하고 사인 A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 봐봐. 사인이랑 코사인 남아있으니까 얘기한 대로 제곱 더하기 제곱 일이면 쓰면 되겠지? 정리 한번 해볼게. 사인 A는 누군가? 누구야? 칠 비 분의 B제곱 빼기 일. 그 다음 코사인 A는 제 정리하니까 어떻게 돼요? 사 루트 이 비 분의 B제곱 빼기 일이죠. 그냥 이제 제곱 더하기 제곱은 일하면 식이 조금 복잡해지는데 생긴 거 되게 비슷하지 않니? 이거 봐봐. 누가 지금 공통적이냐면 B분의 B제곱이 어때요? 똑같죠. 그래서 야, B분의 B제곱 빼기 일 이걸 그치? 그럼 좀 더 심플하잖아. 얼마? 칠분의 t. 얘는 사 루트 이분의 t. 맞죠? 그래서 우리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이라는 걸 쓸 거거든? 그러면 제 제곱하면 사십구분의 t제곱 삼십이분의 t제곱이 일이다. 숫자가 좀 크긴 해도 이제 전체에다가 사십구 곱하기 삼십일을 곱하면 삼십이 더하기 사십구가 팔십일이니까 심플하죠, 나름. 여기가 누구야? 구 티 전체 제곱이야. 루트 씌우면 칠 곱하기 사 루트 이. t의 값은 구분의 이십팔 루트 이. 딱! 사인 A는 봐봐. t를 누구로 나누면 되잖아. 칠로 나누면 된답니다. 맞죠? 맞죠? t를 칠로 나누래요. 칠로 나누면 구분의 사 루트 이. 딱. 그래서 얘들아, 여기에 구분의 사 루트 이, a는 얼마지? 삼이라고 나오지 않았니? 음. 요거 정리하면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어.
십칠 번 풀 때 혹시 당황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보고 넘어갈게요. 일반적으로는 그지 인수분해가 되는데 뭐 근의 공식을 써서 푼 사람도 있겠지만 쌤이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일단 로그 방부등식은 제일 먼저 할 게 정의 조건이잖아. x가 오보다 크다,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하려면 누구보다 커야 돼? 오보다 크다가 정의 조건. 맞죠? 출발. 자, 그 상태에서 로그 더하기 로그 바로 하면은 x 빼기 오, x 더하기 삼. 얘가 육보다 작아야 되니까 진수가 이의 육 제곱보다 작다 하면 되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누구보다 육십사보다 작다. 맞지? 여기서 넘겼는데 칠십구 되니까 인수분해 안 돼가지고 당황해서 근의 공식 쓰는 것보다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문제에서 정수 x만 구하잖아. 응? 얼마 더해야 돼? 십육, 십육 더하면 얼마야? x 빼기 일의 제곱이 누구보다? 팔십보다 작은 정수를 찾자. 누구보다? 오보다 큰 정수 가운데. 이렇게 생각하면 난 더 좋을 것 같아. 이해가니? 응. 그러면 이게 x축이 있고 한쪽만 그리면 돼. 어차피 이제 여기 일이 있으면 이게 생겼잖아? 맞죠? 어. 그러면은 누구를 집어넣으면 팔십 근처로 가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야, 제곱해가지고 팔십 근처로 가는 거. 구, 구, 팔십일. 그러면은 실제로 구가 집어넣으면 십을 집어넣어야 돼. 그럼 십 콤마 얼마가 나오는 거야? 팔십일 나오는 거고. 그럼 당연히 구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구 집어넣으면 팔의 제곱 육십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문제에서는 누구보다 작기를 바래요? 네? 팔십보다 작기를 바라잖아요. 맞죠? 그럼 팔십보다 작으려 그러면은 누구까지 가능한 거야? 구까지만 가능. 여기 밑에 있어야죠. 이해 갔습니까? 네? 그러니까 정수만 고르는, 정수 x를 고르는 거니까, 아, x는 누구보다? 구보다 작거나. 근데 오보다 크고 구보다 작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육, 칠, 팔, 구. 이해하겠죠? 쌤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이차함수를 충분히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됐을 때 근의 공식을 쓸 수도 있지만 거기서 당연히 무리수가 나올 거 아니야? 무리수 숫자 따지는 게 조금 별로면 이차함수 쓰.
당황한 사람은 저렇게 다시 풀어봐. 십구 번. 맞은 사람 손. 이거 글자가 많다고 싫어하면 그러면 안 된다. 침착하게 풀면은 다 풀 수 있어요. 자, 봅니다. 내접원의 반지름에 관련된 공식은 몇 개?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이제 삼각형의 내접원에 관련된 얘기를 할 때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삼각형의 내접원의 중심에서 꼭지점으로 선을 연결하죠. 그럼 삼각형 몇 개로요? 세 개로 쪼개지죠. 맞아? 그럼 이제 너희가 변 길이를 small 에이비씨라고 하니까 전체 삼각형 넓이는 얘가 어떻게 표현될 수 있냐면 이게 접점이기 때문에 선 내리면 수직이란 말이야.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나머지도 다 똑같잖아. 그래서 요놈의 넓이가 얼마야? 이분의 일, 밑변 B 높이 R, 밑변 A 높이 R 이렇게 된단 말이지. 맞죠? 그래서 이분의 일 A 곱하기 R, 이분의 일 B 곱하기 R, 이분의 일 C 곱하기 R 이렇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너희가 외우고 있는 공식은 이분의 내접원의 반지름, 세변 길이의 뭐가? 합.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쓴 게 여기 있는 거야. 세변 길이, 내접원의 반지름. 문제에서 내접원의 반지름이라고 했죠. 요 배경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혼란스럽지가 않죠. 자, 그럼 봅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A, 여기가 B인데요. 우리가 지금 좌표 보면은 여기가 에이엔, 영이죠? 여기가 에이엔, 삼분의 사 에이엔이죠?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에이엔이고 높이는 삼분의 사 에이엔이고 피타고라스 쓰면 삼분의 삼, 삼분의 사, 삼 대 사 대 오. 그래서 여기가 얼마예요? 삼분의 오 에이엔입니다. 맞아요?
그치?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저기다가 그대로 작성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누구냐면 에이엔, 삼분의 사 에이엔, 삼분의 오 에이엔 더하니까 사 에이엔이 되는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만든 거야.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저기서부터 얘기를 하면은 여기서부터 얘기를 하면은 자, 넓이가 지금 삼분의 넓이가 삼분의 이 누구 에이엔 제곱이 나왔는데 그 넓이가 밑에 거랑 똑같아야 된다. 그러면 이분의 일 세변 길이 합이 얼마였어? 사 에이엔이었고 높이가 누구야? 에이엔 플러스 일이잖아. 요거를 정리하자가 된 거야. 그래서 양변에서 에이엔을 나누면 그리고 이도 나누면 최종적으로 에이엔 플러스 일은 얼마? 삼분의 일 에이엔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 수열이라는 거죠. 삼분의 일이야. 아니, 그 다음에 이제 비원, 비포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서 그 다음 항은 삼분의 일을 곱하면 줄어들죠, 왼쪽으로. 내가 저 상황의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여기를 비사, 아, 비일, 여기가 에이일. 맞죠? 또 줄어들어. 그러면은 이거 바로 쓸까? 그럼 여기다가 두 번째 항은 삼분의 일 배니까 더 일로 가잖아. 네 번째 항이 더 이쪽에 있을 거거든. 여기에서 이 길이를 질문했는데 우리가 이 길이를 구하는 방식은 원점에서 비일까지, 원점에서 비사까지 길이를 저렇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삼분의 오 에이엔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럼 요 길이는 삼분의 오 에이일이고 요 길이는 삼분의 오 에이사가 될 거 아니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 뺀 게 요 길이다 이거지. 맞아? 그래서 쓰면은 비일부터 비사까지의 길이가 삼분의 오 에이일 빼기 삼분의 오 에이사 이렇게 된 거지. 맞아요? 그래서 나에 들어갈 숫자는 얼마고요? 삼분의 오고요. 이거 가지고 연산해달라고 했는데 그 값이 팔십일분의 일이랑 같아야 되니까 얘가 팔십일분의 일이야. 삼분의 오고 내가 여기서 첫 번째 항으로 묶으면 일 빼기 공비에 얼마가 되는 거야? 세제곱이 되는 거죠. 전체에다가 팔십일을 곱해. 삼 곱하고 이십칠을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이십육 곱하기 오가 백삼십이라 백삼십분의 일 이렇게 처리할 수 있어요. 되겠죠? 오늘 나가는 수원 과제는 없고요. 숙제는 위너지 오답 노트인데 이번 위너지에서 십삼 번은 선택으로 할게. 자, 그 다음 오늘 지금 수원 과제 제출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화요일까지 제출하는데 화요일 날 수완 과제 하고요. 위너지 오답을 해와야 되고 쌤 위너지 저기 한 거 검사한다 화요일 날.